손에 손잡고.
삼척의 추수.
번개의 힘으로 정화한다.
즉시 성급 열어!
물의 자녀.
이따가 조금
검의 그림자. 하, 하, 히, 제. 잠들어라.
헤이. 우리 집에 놀러와.
얌전히 있으라고. 올림플 고리.
고화신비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열어!
히, 핫, 야, 히, 제, 핫. 삼척의 추수.
전부 다 보인다.
애군 타파.
제우유호.
물의 자녀. 하, 야, 핫, 히, 하, 핫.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
약을 먹어야지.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잡았다. 회수.
불 조심해. 야! 후! 하! 야! 으! 야! 에?
아프다고 울지 마.
등장! 온 세상이 따뜻.
약의 사말은 독이란다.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얽혀들어라. 잡았다. 자,
불꽃놀이가 보고 싶어? 자, 차, 차, 슈, 야,
모처럼 굴러온
여기까지다. 사막의 왕께
지식을 너와 공유할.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열어!
올림플 고리.
헤이.
검의 그림자.
이런.
잠들어라.
고화신비.
방해하지 마. 예.
손에 손잡고.
히, 핫,
우리 다시 만날 것이다.
너와 같이 춤추고 싶네. 네가 올 것을 예언해.
함께 춤춰볼까?
영원한 오아시스를 위하여.
서두르자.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고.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당.
이제
검의 그림자.
99명의 우정처럼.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이 검을 알아.
드디어 영원한
물의 자.
조급해 할 것 없어. 아프다고 울지 마. 잡았다.
반짝이는 순간!
시도하는 것 자체는 값진 것입니다.
회수. 마무리. 작업.
자, 자, 쿵! 에, 파! 슈!
잡았다. 아프다고 울지 마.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약을 먹어야지. 날 찬송하렴. 온 세상을 따뜻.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얽혀들어라.
불 조심해. 응? 쿵! 차!
잡았다. 아프다고 울지 마.
등장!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기폭제 정화! 에? 자!
삼척의 수수.
애군 타파!
즉시 성급 열어!
검의 그림자.
퍼져라.
얌전히 있으라고 올림플 고리!
카미사토요. 물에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네?
고화신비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빛 똑바로 서야 할걸? 잡았다.
날 찬송하렴. 온 세상을 따뜻하게.
시도하는 것 자체가 값진 것입니다. 몸에 좋은 약.
얽혀들어라.
불 조심해. 자, 야. 에? 쿵. 따따따따.
회수.
짜잔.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약의 사말은 독이랍니다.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마무리. 작업 끝. 잡았다.
불꽃놀이가 보고 싶어? 와.